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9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였고, 그와 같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여 기독교의 역사가 피 흘림의 역사이고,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수많은 박해 가운데 피 흘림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먼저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고, 또한 죽음 이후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의 영광과 또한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 상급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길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그런 유일한 문이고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끝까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끝까지 믿을 수 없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야, 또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요한복음 16장 1절 2절 말씀 보면 이제 제자들 또한 이렇게 유대교로부터 출교를 당하게 될 것이고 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성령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성령이 너희 가운데서 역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데요. 30절입니다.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라고 믿음을 고백했어요. 여기 보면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 둘째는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본문 29절에서 예수님이 아무 비유로 하지 않으시고 아버지에 관하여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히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지금에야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사람이 질문도 하기 전부터 주님은 사람의 중심을 아시는 전지하신 분, 즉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성경 여러 곳에서도 근심하는 제자들의 마음을 살피시는 그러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러한 제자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평안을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천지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세요. 모든 슬픔과 아픔을 아십니다. 그리고 무엇을 염려하든지 근심하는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이루리라, 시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요. 또한 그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그러한 주님이 어떤 분이신 거를 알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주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가장 원하셨던 것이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누구이심을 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는 주님을 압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니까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반면에 슬픔을 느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껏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수많은 말씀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몸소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믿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마음이 아프실만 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과연 우리의 믿음이 진짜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실 만한 믿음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믿음을 고백했다고 해서 그게 다가 아니고 주님은 우리의 지금의 마음의 중심도 꿰뚫어 보시지만 앞으로 되어질 일들도 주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보면 32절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랬어요. 이제 곧 예수님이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는 때가 올 것입니다. 근데 이때는요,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흩어지는 때예요.
비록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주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했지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 그렇지만 결국 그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떠나고 배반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셨죠. 예수님은 그들의 연약함을 잘 아셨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아직 성령이 오시지 않았기 때문이지만, 그래서 주님이 가셔야지만이 성령이 그들 가운데 오실 것이고, 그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진정으로 주님을 알게 될 것이고 믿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게 될 것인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는 것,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을 늘 따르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총칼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또한 예수님을 향해서 광야 가운데서 마귀가 시험할 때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하면 이것을 주리라 라고 했던 달콤한 유혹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오로지 예수님만을 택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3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바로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처럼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또 우리를 핍박하고 심지어는 톱으로 키고 돌로 쳐서 죽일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굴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은 또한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두려워할 만한 존재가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할지라도 담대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지금 당장의 문제와 그런 현실의 벽 앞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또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세상에게 틈을 내어주지 말고, 오로지 성령으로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믿음의 전진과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주님께 믿음을 고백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떠나고 배반하고 흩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주님을 향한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또 세상의 그런 핍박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굴복하고 그래서 믿음의 그 선에서 길에서 탈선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정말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가 늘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할 줄 믿사오니 오늘의 삶 속에서 우리가 시련이 오나 또 유혹이 오나 우리 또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